자, 추위를 느껴보자고. 자, 얼어붙어라!
정면으로 돌파한다. 아! 으악! 방심은 금물!
끝내도록 하죠. Fatal Flare!
지원을 요청합니다.
제가 가겠습니다.
자, 얼어붙어라! 빙하기가 어떤 느낌인지 알려주지. 히야!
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. 으악!
어이? <laughs> 정령들아, 힘을 줘.
지원을 요청합니다.
숟가락 얹기? 자, 얼어붙어라! 빙하기가 어떤 느낌인지 알려주지. 히야!
끝내도록 하죠. Fatal Flare!
네가 때려.
물론입니다.
제가 길을 열겠습니다. 으앗! 으악!
자, 추위를 느껴보자고. 자, 얼어붙어라!
받아낼 수 있겠나? 어림없지! 다치고 싶지 않다면 비켜라.
함께 가시죠.
함께하겠소.
어이? <laughs> 정령들아, 힘을 줘. 자, 추위를 느껴보자고. 자, 얼어붙어라!
운명의 불꽃이여, Fatal Flare! 부탁합니다.
방심은 금물!
지원을 요청합니다.
알겠습니다.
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! 으악!
빙하기가 어떤 느낌인지 알려주지. 살짝 시릴 거야. 히야!
아, 쉴 수 있다.
어디 전력으로 부딪혀봐라! 으악!
시작하게!
제가 가겠습니다.
짠! <laughs> 자, 반짝반짝 날아가.
원망하지 않습니다.
후회는 없다.
자, 얼어붙어라! 시원하게 만들어줄까? 히야! 추위, 외로움, 흘러가는 세월 모두 부숴버릴 거야.
백업을 부탁합니다.
아, 실수.